소방설비기사 필기 2016년 1회 소방관계법규. 암기 과목으로 문제와 답만 있으며 해설이 필요한 문제의 경우 간단한 해설을 첨부하였습니다. 소방용수시설 저수조의 설치 기준으로 틀린 것은 흡수 부분의 수심이 0.3m 이상일 것. 해설. 흡수 부분의 수심은 0.5m 이상일 것. 공동소방안전관리자를 선임하여야 할 특정 소방대상물의 기준으로 틀린 것은 지하층을 포함한 층수가 11층 이상인 건축물. 해설. 지하층을 제외한 11층 이상인 건축물이 선임 대상이다. 종합정밀점검의 경우 점검인력 1단위가 하루 동안 점검할 수 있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연면적 기준으로 옳은 것은 만제곱미터. 화재 현장에서의 피난 등을 체험할 수 있는 소방체험관의 설립, 운영권자는 시, 도지사. 제3류 위험물 중 금수성 물품에 적응성이 있는 소화약제는 팽창질석. 소방서의 종합상황실 실장의 서면, 모사전송 또는 컴퓨터 통신 등으로 소방본부의 종합상황실에 보고하여야 하는 화재가 아닌 것은 제3피해액이 10억 원 발생한 일반화재. 해설. 제3피해액이 50억 원 이상일 경우 보고하여야 한다. 시, 도의 조례가 정하는 바에 따라 지정 수량 이상의 위험물을 임시로 저장, 취급할 수 있는 기간과 임시저장 승인권자는 90일 이내 관할 소방서장. 소방시설관리업의 등록을 반드시 취소해야 하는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등록 기준에 미달하게 된 경우. 소방시설업의 등록권자로 옳은 것은 시, 도지사. 안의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다량의 위험물을 저장, 취급하는 제조소 등으로서 위험물을 취급하는 제조소 또는 일반 취급소가 있는 동일한 사업소에서 지정수량의 3000배 이상의 위험물을 저장 또는 취급하는 경우 해당 사업소의 관계인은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해당 사업소의 자체 소방대를 설치하여야 한다. 제4료. 소방기본법상 소방용수시설, 소화기구 및 설비 등의 설치 명령을 위반한 자의 과태료는 200만 원 이하. 가연성 가스를 저장, 취급하는 시설로서 1급 소방안전관리대상물의 가연성 가스 저장, 취급 기준으로 옳은 것은 1000톤 이상. 연면적이 500제곱미터 이상인 위험물 제조소 및 일반 취급소에 설치하여야 하는 경보설비는 자동화재 탐지설비. 방염 처리업의 종류가 아닌 것은 실내 장식 물류 방염업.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이 소방안전관리자를 해임한 경우 재선임 신고를 해야 하는 기준은 30일 이내. 소방시설 공사업자의 시공능력평가 방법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실적평가액은 최근 5년간의 연평균 공사실적액을 의미한다. 해설. 최근 3년간의 연평균 공사실적액을 의미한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의 기준으로 틀린 것은 지하가중 터널로서 길이 700m 이상인 것. 해설. 1000m 이상일 경우 설치 대상임. 소방시설공사의 착공신고 시 첨부 서류가 아닌 것은 해당 소방시설을 설계한 기술 인력자의 기술 자격증 사본. 소방시설의 자체 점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종합정밀점검에는 작동기능 점검의 사항에 해당되지 않는다. 해설. 종합정밀점검에는 작동기능 점검을 포함한다. 시, 도지사가 설치하고 유지, 관리하여야 하는 소방용수시설이 아닌 것은 상수도. 해설. 시, 도지사가 관리하여야 하는 소방용수시설은 소화전, 급수탑, 저수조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 법이 개정되어 답이 바뀌는 경우 영상 하단 댓글로 알려드리니 댓글 확인 부탁드리며 유튜브 영상 하단 설명란에 각종 필기, 실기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 확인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